하나님은 한 세대에 머물지 않으시고 다음 세대로 신앙을 전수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러면 우리는 나이에 맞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우리의 자녀들이 십 대 시절 있죠. 이때는 정체성의 확립과 말씀의 기초를 다져야 될 시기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자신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야 됩니다. 아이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가능성과 비전을 심어주셔야 됩니다. 사용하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믿고 기도하면서 기다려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청년의 때가 있죠. 이 나이대의 신앙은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? 방향 설정과 하나님 나라의 가치입니다. 자, 먼저 진로. 어떻게 잘 사느냐 보다 왜 사느냐가 중요합니다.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일이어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, 결혼은 같은 방향 어딥니까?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정이 결혼입니다. 청년 여러분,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같은 신앙의 기준입니다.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라는 것이죠. 그 인정이 진로의 방향이 되고 그 인정이 배우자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. 삼십, 사십 대에는 신앙의 삶 무엇을 중심으로 두어야 될까요? 믿음으로 세우는 가정, 일터와 가정 사이에 있습니다. 그리고 신앙의 유산을 자녀에게 남기는 일이죠. 여러분, 부모는 말보다 삶으로 보여줘야 됩니다. 신명기 육 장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랬습니다. 말씀이 중심이 된 부모, 신앙이 중심이 된 부모, 교회 중심이 된 부모의 삶 자체가 최고의 신앙의 교육입니다. 우리가 남길 가장 위대한 유산은 돈도 명예도 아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. 이제 오십, 육십 대가 되면 자녀가 다 독립하죠. 여러분, 자녀가 독립할 때 나는 축복의 통로로 남아야 됩니다. 자녀가 이제 독립하고 이제 다 컸다면 부모는 이제 말을 줄이고 기도는 더 깊어져야 됩니다. 자녀의 선택을 통제하기보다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말보다는 이제 삶으로, 논리보다는 이제 영성으로, 이제 존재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. 칠십, 팔십 대 되신 성도 여러분, 인생 황혼기에 접어든 칠십, 팔십 대 이상의 우리 어르신들은 이 시기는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영광스러운 시간입니다. 또한 천국을 향한 마지막 걸음을 준비하실 때입니다. 이 시기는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, 감사의 삶, 그리고 후세대들을 위한 믿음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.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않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입니다. 이 소망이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주는 겁니다. 그러므로 감사의 삶을 사십시오. 매일 감사로 채워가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, 노년의 사명은 기도의 용사와 신앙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. 기도하는 부모, 저 부모의 영향력은 세대를 넘어갑니다. 여러분의 기도와 신앙의 삶이 자녀와 손주들에게 믿음의 유산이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